보신 척 해야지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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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온다, 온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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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와야지, 와야지, 그치? 올라왔지? 이쪽에 있지. <laughs> 오지, 오지.
차 타?
붕어야, 오늘은 얼굴 좀 보자.
궁금하지, 궁금하지. 튀었다, 튀었다.
건, 못 쏘는 척 해주지.
혼자인데?
안 돼!
아, 대판.
확인, 확인. 어, 내렸겠다, 내렸겠다. 내렸다, 바이디. 둘.
아, 하긴. 친구 빼고 봤. 빨리, 빨리. 불 먹어, 불 먹어.
파도도 잔잔하고 내 맘도 흥겨워 콧노래가
어, 내렸겠다, 내렸겠다. 내렸다, 바이디.
멀리 나를 반겨주는 섬 하나.
둘.
아, 하긴.
갈매기 즐거이 노래할 때 우리는 자연과 하나
친구 빼고 봤. 빨리, 빨리. 불 먹어, 불 먹어. 아, 해줘.
아이고.
여기 애슐리, 애슐리. 어, 그거 맛있어, 맛있어.
속,
너무 맛있어.
오늘,
여기 애슐리, 애슐리. 빨리 먹어.
오늘 왜 이렇게 잘 속아?
어, 얘네, 얘네 어디서 이렇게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왔지?
<laughs> 왜 이렇게 잘 섞냐? 사악하다.
못 샀어, 사가.
어, 애들 대탄이 없어.
이게 또, 그거, 그거? 그거 내, 나도 먹었지.
아,
<laughs>
<laughs> 저기가 다 따라갔구만.
아.
맛있게 먹었지, 맛있게 먹었지.
또, 어, 또, 또 와.
<laughs> 또, 또, 또.
셋 이상.
월척이 우르르 나올 것 같다.
개피, 개피. 세따 개피, 세따 개피. 불조야. 다시 세웠다, 집 앞에.
왜, 왼쪽 하나 어디 갔어? 왼쪽 하나 내린 애 있는데?
내렸어?
응. 바이디, 바이디.
폭 가는 소리 하나?
바이디 잡았고.
우리 폭, 집 쪽, 집 쪽. 뛴다.
나이스.
나이스.
어, 오늘 낚시 세 번 성공했어.
<laughs> 아, 진짜 애들.